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인문예술 네 번째 지문 네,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 번 문제 보실까요? 윗글을 통해 알 수 있는 내용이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자, 역시 이제 알 수 있는 내용 이거이기 때문에 어, 사실 이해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어, 추론 문제일 수도 있다 이거죠. 네, 근데 뭐 추론 문제라고 할지라도 뭐 이렇게 어려워할 거 없습니다. 그냥 이제 본문의 예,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아, 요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수준이기 때문에 어, 그다지 어렵지 않다는 거. 예, 사실에 입각해서 문제를 푸시면 된다. 예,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볼까요? 랑케는 베를린 대학에서 역사학이라는 분야를 정착시키고 역사 전문가들을 길러냈다고 도입 부분에 나와 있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 번. <coughs> 아우, 죄송합니다. 동서양의 여러 나라들이 근대 역사학의 기반을 다지는데 랑케의 연구 방법론이 영향을 끼쳤다. 그죠? 자, 아까 동양 얘기도 나왔었습니다. 그죠? 동아시아 얘기 나왔으니까 시작은 서, 서양에서 시작을 했고요. 자, 그러니까 역사학의 기반을 다지는데 랑케의 연구 방법론이 영향을 끼쳤다. 뭐 좋은 영향인지 나쁜 영향인지, 영향을 많이 끼쳤는지, 끼쳤는지 조금만 끼쳤는지는 상관없어요. 왜냐? 선지에 그냥 영향을 끼쳤다라고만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뭐 그렇게 굉장히 어, 자세하게 살펴보고 그거를 뭐 어? 이렇게 어, 판단할 필요는 없다 이런 얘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헌에 대한 비판적 검토의 전통은 랑케가 역사 연구의 방법으로 활용하기 전부터 축적되어 왔다고 아까 뭐 르네상스 시대부터 있었다고 도입 부분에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 번도 맞는 말씀이 되는 거네요. 자, 사 번 랑케 사학에 대한 동아시아 역사계의 해석과 가치 부여에는 수용 당시의 시대적 상황이 영향을 주었다. 자, 요것도 이제 인과, 그죠? reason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제 결국 이것도 어, 중요한 내용이 되면서 선지에 또 등장을 하게 된 것이죠. 근데 아까 봤다시피 예, 동아시아 쪽에서 이 랑케의 어, 생각들을 잘못 받아들였는데, 자, 그거 왜 그랬냐 봤더니 시대적 상황이 영향을 줬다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 번도 맞는 선지가 된다 이런 얘기죠. 자, 이제 오 번 역사주의적 역사학은 랑케로 하여금 경험적, 경험적 귀납이야말로 역사학에 기여한 것이다. 자, 그러면 오 번 선지대로 본다면 말입니다. 자, 랑케 선생님이 경험적 귀납 논리를 사용해서 역사를 파악하고 사료를 파악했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자, 근데 경험적 귀납 논리라는 것은 뭐겠어요? 경험적 귀납이라는 건. 자, 본문에서 뭐라고 그랬나 한번 살펴볼까요? 음. 네.
자, 여기 보시면 말입니다. 자, 어, 어, 엑스표가 잔뜩 있네요. 그죠? 어, 랑케는 어떤 역사 사건들의 자료로 검증되었다 할지라도 그것들이 역사 발전을 귀납적으로 일반화할 수 있는 실증적인 사례로 본 것은 아니다라고 진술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귀납적으로 해서 어, 일반화한다. 어, 요것은 네, 잘못된 선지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죠? 네, 그래서 경험적 귀납 논리야말로 이게 핵심이다. 이거는 이제 랑케랑 관련이 없거나 반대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 자, 보기 일의 관점에서 랑케 비판을 할 때, 자, 그러면은 이제, 아, 역시 우리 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네, 대조 시스템이죠. 자, 뭐라고요? 네, 차이점, 그죠? 자, 지금 이제, 아, 비판한다는 것은 결국은 성격이 둘이 반대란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자, 비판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그러면 이제 적절한 것을 고르는 것이고요. 자, 보기 이에서 골라봅시다. 자, 보기 일. 자, 사료는 과거 사실의 일부만을 나타낼 뿐이다. 자, 이제 이 보기에 나와 있는 주장을 잘 보셔야 됩니다. 한 문장 한 문장이 다 중요해요. 자, 사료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보는 관점은 뭐다? 과거 사실의 일부만을 보여준다. 그리고 정치적인 이유로 윤색되거나 선택돼서 잔존 여부가 결정된다. 근데 정치적인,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막 좀 달라져. 그리고 선택이 돼. 요건 중요하고 요건 안 중요하고 이런 식으로요. 잔존 여부 오엑스가 결정이 된다. 따라서 과거 당시 시점으로 볼 때 과거는 실존적이지만, 네, 과거는 실존적이라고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겁니다. 보기에서. 현재 시점에서 볼 때는 과거의 관념일 뿐이다. 그죠? 음. 자, 역사가는 한정된 사료를 매개로 과거를, 에, 자, 과거를 자신의 사고 속으로 끌어와서 사건을 재현한다. 자, 그러면 자신의 사고 속으로 끌어온다 그랬잖아요. 그 앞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 랑케 선생님께서는. 대상을 객관적으로 뭐 자아소거를 해가지고 자기를 없앤 다음에 있는 그대로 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확실히 반대죠. 그죠? 자, 역사적 사건을 자기 경험처럼 느끼는 추체험이라는 걸 통해서 공감적 이해를 시도한다. 자, 통해가 방법을 나타내는 단어잖아요. 자, 그러니까 아, 방법은 늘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자, 그러니까 요것도 역시 챙겨야 된다. 자, 그래서 이제 공감적 이해라는 것을 시도한대요. 역사가가. 또, 또 대등연결. 사료를 선택하고 배열하는 과정에서 역사의 관점이 개입될 수밖에 없다. 그렇습니다. 자, 앞에서는 자아를 아예 없애버려야 된다. 자아소거, 음소거도 아니고 자아소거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는 역사가의 관점이 개입될 수밖에 없지라는 주장인 것이죠. 이게 주장이 잘못됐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그렇다는 것이죠. 자, 역사가는 어떠한 정화의 행위를 하든 여전히 인간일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뭘 해도 어떤 방법을 써도 그냥 인간일 수밖에 없고, 시간, 장소, 환경 이해의 편협심 교양의 산물이라는 비어드의 말이나 모든 역사는 현재사의 성격을 갖는다라는 크로체의 말은 이런 맥락에서 이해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이게 보기 일 번 내용이고요. 자, 그러면 문제에서 시킨 대로 보기 일의 관점에서 랑케를 비판했을 때 적절한 것만 찾으면 됩니다. 자, 다시 말해서 어, 이 문제에서는 기준이 누구다? 바로 보기 일 번이 기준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죠? 어, 자, 그러면 이 보기에 있는 기준으로 랑케를 비판해 봅시다. 자, 일 번, 아, 기역. 자, 모든 역사는 현재사의 성격을 띠므로 과거를 평가하려 했던 랑케 노력? 응? 과거를 평가하려고 했나요? 있는 그대로 보려고 그랬지? 자, 그래서 여기가 틀렸기 때문에 예, 기역은 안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번 지워지고 이 번 지워지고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어, 니은 가볼까요? 현존하는 사료는 불완전한 것에 불과하므로 랑케의 생각처럼 객관적인 과거, 과거 사실이 저절로 드러나게 되는 어렵다. 자, 아까 얘기했다시피 자아가, 자아를 소거해버리면 객관적인 과거 사실이 저절로 드러난다고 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요? 이쪽 보기 주장은 어, 현존하는 사료는 불완전해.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그냥 가만히 자아소거를 해버린다. 역사가가 자아소거를 해버린다고 해서 그것이 제대로 드러나기 힘들겠죠. 왜? 불완전하다고 봤으니까. 누가? 보기 일에서. 그렇게 봤으니까요. 그렇게 봤으니까 어, 이 입장에서 봤을 때는 랑케의 생각이 잘못된 것으로 판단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니은이 맞는 얘기가 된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물망에 오를 수 있는 게 누구누구냐? 삼 번하고 사 번이네요. 어, 오 번은 니은이 없기 때문에 바로 버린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디귿이냐 리을이냐 이거네요. 그죠? 자, 디귿 볼까요? 역사가는 추체험을 통해 공감적 이해를 시도한다. 위에 써 있었죠. 그죠? 여기 어, 자기 경험처럼 느낀 추체험. 자, 이것을 통해서 공감적 이해를 시도함으로 그런 이유 때문에 역사학이 개체적 기술적 학문이라고 본 랑케 생각은 잘못된 것이다. 글쎄요, 이거 개체 기술적이라고 하는 것은 대상을 기술한다는 얘기니까, 그죠? 그냥 그렇게만 얘기했으니까요. 공감적 이해하고 요것이 어떤 관계인지 지금 인과관계로 묶여 있는데 과연 이런 이것 이런 이유 때문에 이게 잘못된 생각인지는 판단하기가 쉽지 않다. 그죠? 자, 그래서 어, 디귿은 관계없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예, 버려야 된다고 봅니다. 자, 네, 리을은 역사가와 가의 정화행위, 그죠? 아까 이제 자, 음소거가 아니라 자소거라고 하는 행위가 있는데, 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으므로 왜? 얘네들은 역사가의 관점이 개입될 수밖에 없다고 했죠. 자, 그러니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으므로 랑케가 주장한 자아소거가 완벽하게 행해지는 것은 가능하지 않다. 그렇죠? 그러니까 랑케가 이렇게 주장하는데, 어, 그죠? 그런데 이것은 사실상 가능하지가 않다라는 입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디귿, 리은, 리은과 리을이 옳은 말이 되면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네. 자, 시간이 좀 걸리는 문제였는데요. 자, 여기서는 어, 기본적으로 이 대조 시스템을 써서 일 대일 대응을 만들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는 게 없는가. 그러니까 아까 디귿처럼 말이죠. 예, 엉뚱한 소리를 이어붙여 가지고 마치 말이 되는 것처럼 애매모호하게 이렇게 하는 것이 있지 않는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다음 문제. <coughs> 삼 번 문제 갈게요. 자, 기역과 니은을 비교해 봅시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기역이 뭔가 봤더니 기역이 실증주의 사학이었어요. 어, 이거고요. 그 다음에 니은은 랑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자, 일 번부터 한번 볼까요? 일 번부터. 자, 일 번. 기역과 달리 니은은 객관적인 법칙의 정립을 추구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랑케가 객관적인 법칙 정립을 추구한다. 음. 자, 이렇게 돼 있나요? 기역이 실증주의고, 네. 자, 니은이 랑케 사학인데요. 자, 그러면은 어, 객관적인 법칙, 객관적 법칙, 법칙을 따지는 거는 어, 누가? 실증주의가 하는 거죠. 자, 그래서 틀린 선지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자, 기역과 달리 니은은, 니은은 객관적인 역사적 사건이 지닌 고유한 특성을 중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역사적인 사건이 지닌 고유한 특성, 그죠? 어, 아까 뭐라고 돼 있었냐 하면은, 음, 자, 여기 보시면, 어, 자, 대상이 어떻게 된다고? 어, 객관적 사실이 저절로 드러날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돼 있고, 그 밑에 쪽에서는, 어, 아이고, 자, 여기서는, 음, 어디 갔죠? 자, 사, 개별적 사건의 고유성과 독특한 독특성을 중시하는 개체 기술적 학문이라는 전제에서 출발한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또 랑케가 생각했던 역사적 역사가란 어, 경험적으로는 안 되고, 그죠? 모든 존재가 무한한 그 무엇을 인식하는 사람이자 인간 세계의 의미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 그렇기 때문에 자, 역사적 각각의 역사적 사건이 고유한 특성을 지닌다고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어, 또 하나가 있었는데, 음, 자, 여기서, 예, 요 지문에서 음, 자, 어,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 기술하라. 그리고 개별성을 전제한다. 그죠? 어, 그에 따른 역, 묘사 자체가 역사적 역사 서술의 궁극적 목적이다. 자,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그죠? 자, 이제 이런 것들을 토대로 봤을 때 이제 이 번이 맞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삼 번. 니은과 달리 기역은 역사가가 인간 세계의 의미를 통찰하는 지식인 역할을 한다고 본다. 자, 니은은 아까 랑케고요. 기역은 실증주의인데, 자, 기역은 역사가가 인간 세계의 의미를 통찰하는 지식인, 역시 통찰이나 어, 이런 거는 아니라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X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사 번 니은과 달리 기역은 실증주의는 일본이 근대 국가 건설을 위해 교육제도를 실시하는 과정에서 부수적으로 생겨난 것이다. 그게 아니고 어, 실증주의를 바탕으로 해서 교육을 세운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원인 결과가. 그 다음에 오 번 둘 다 모두 각각의 사료가 역사 발전의 방향의 일반화를 가능케 하는 재료라고 본다. 아니, 이거는 어, 서로 이제 생각이 실증주의랑 랑케가 서로 입장이 다른데요. 예, 둘 다 같다고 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오 번도 예, 틀린 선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사 번 보겠습니다. 자, 글쓴이가 가를 뒷받침하기 위해 인용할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가가 뭐냐면 요거예요. 랑케 사학을 두고 실증 사학이라 일컫는 것은 온당치 못하다, 이거죠. 어. 자, 그러면 실증 사학이 뭐냐, 그 얘기를 다시 한번 좀 짚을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똑같은 얘기 반복되고 있습니다만은 한번 들어보시죠. 자, 아, 어떻게 한다고요? 바로 실증주의 사학은 근본적으로 법칙 정립적인 과학을 추구한다. 그래서 어, 사료 하나하나가 어떤 과학 법칙을 세우기 위한 자료라고 본다 이거죠. 음, 그래서 이제 이것은 랑케와는 반대가 된다. 자, 이런 얘기가 되는 것이고, 어, 자, 실증주의에서는 예, 역사 발전 방향을 귀납적으로 일반화하려고 한다. 자, 이런 내용들이 바로 실증주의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음, 아까 가에서는 뭐라고 했느냐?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랑케 사학을 두고 실증 사학이라고 일컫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아, 자, 얘는 어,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자, 이 번이 뭐라고 그랬냐면 사료의 검증은 역사가의 의무이자 미덕은 아니다. 자, 그러니까 어, 사료의 검증을 하는 것, 그죠? 그것은 기본적으로 아까 이제 보시다시피 랑케 입장에서 어, 대상을 갖다가 이제 객관적으로 드러내는 것, 네, 그 고유성을 드러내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어, 반드시 해야만 하는 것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 이 번에 나와 있는 사료의 검증은 역사가의 의무이지 미덕은 아니다 라는 게 어, 가의 이유가 될 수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자, 그렇고 어, 그 다음에 자, 나머지 선지들은요 읽을, 읽지 않았는데요. 왜 읽지 않았냐면 아, 이 가와 별로 관계가 없어서 네, 굳이 따질 필요가 없어서 네, 읽지 않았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예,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 번 문제인데요. 자, 오 번 문제는 예, 사전적 의미를 묻는 문제죠. 자, 요 문제 제가 사전을 찾아봤더니 예, 사 번이 답이더라고요. 자, 사 번은 야기하다 이런 뜻인데, 야기를 찾아보니까 국립국어원에서 만든 표준 국어 대사전을 보니까 자, 일이나 사건 따위를 끌어들인다. 네, 제가 쓸까요? 자, 일이나 사건 따위를 끌어 일으킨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가 겉으로 다 드러내 보이는 것은 아니죠. 네, 그래서 이제 답은 사 번이 되겠다. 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네, 인문예술지문 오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